존나 많네. 오, 에바야, 드디어 같은 팀 됐다.
Team deathmatch.
이제 살았어.
You are clear to engage any and all hostiles in the A O.
음,
아 이런 미친.
어, 이게 안 죽네.
헤이 헤이센버거 저거 씨발 새끼 또 있네. 아. 와, 저 새끼 뭐야? 핵인데 그냥?
디티아이알인가 저거?
네.
Hostile U A V in the area.
와, 이 새끼 패드가 에임 보정이 지- 지리는구나. 볼 때마다 경이롭네.
오, 에임이. 암살해버려! 잇! 스나가 존나게 많네.
Standing by.
바로 처리. 와! <laughs> 암살하는 동안에 개 따라잡혔다. <laughs> 하지만 속 시원했으니까 한잔해.
아 씨발 뒤에 여기 숨어있어.
Friendly U A V online.
바로 리볼버로 한방 컷. 비행기 안에 들어갔다.
We have taken the lead.
아.
오, 두, 두 명이나 있었네. 오, 깜짝이야. 연판 대기충들이 좀 많은데 상대팀에? 뭐야 이 새끼.
Cluster mine ready.
상대팀 그냥 씨발 다 대놓고 대기하네.
그니까.
와, 이건 뭐하는 새끼야. 인트롤 방패 이거 뭐야? 개씹덕이야.
됐다.
나도 그 스킨 갖고 싶었는데 족복으로 이벤트 못 얻었어.
에바야. 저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.
아 씨발, 암살 안 됐다.
으, 아이, 씨발.
아 씨발, 이렇게만 더 하면 건십인데 씨발.
에바야. 근데 이 맵은 건십 해봤자
아, 어 그렇긴 하다. 아니 근데 심지어 리볼버 그 한방 리볼버 쐈는데 반샷 떴어. 아 진짜 존나 억울해.
아 이런 미친 핫 핫빈 저 새끼 씨발년 진짜.
아 근데
똑같은 데에서 준 거에.
근데 니 말대로 진짜 이 맵은 건십 해봤자 뭐 별 이득 볼 것도 없으니까 그걸로 자위해야겠다.
어, 우리 팀 근데 이거 느낌이 우리 팀이 너무 잘해가지고 상대팀 그냥 구석에 개짱 박혀있는 느낌인데?
Battery low on the Mosquito.
뭐야, 나 지금 갑자기 디도스 맞았어.
오!